안녕하세요. 저는 교주모로 섬기고 있는 김재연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용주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건물 없는 교회에 대해서 함께 나눌 거예요. 저희는 나중에 교회가 정식으로 개척이 된다 할지라도 교회 건물은 세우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교회 개척을 시작했거든요. 우리가 왜 이런 결정을 하게 됐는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계속 신앙생활을 하면서 구약의 성전, 그것이 오늘날의 교회다, 이런 개념을 너무나도 많이 들었거든요.
성전 건축한다.
그치요. 그러면서 성전 건축한다 그러면 솔로몬의 성전 건축과 비교해가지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걸 봤는데, 목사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
정말로 그때 성경 성전과 오늘날의 교회가 같은 겁니까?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니, 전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교회 안에 구약의 개념하고 교회의 시대하고 단순하게 이렇게 미스매치 돼 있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자면 뭐 제사장은 요즘에 목사, 양이나 소와 같은 제물을 드리는 것은 헌금이다.
목사? 헌금이다. 네.
이와 같은 생각들이 굉장히 잘못된 생각들이거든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성전이 교회 건물이라고 얘기하는 부분. 이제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여기서 저는 되게 중요한 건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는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자리가 성전이라는 의미잖아요.
네.
그 하나님의 지성소가 이전에 있었고 성소와 지성소가 갈려 있었다는 거예요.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휘장이 있었죠. 성소와 지성소 사이의 휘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찢어졌죠.
찢어졌죠, 다. 네.
근데 그 찢어진 게 지성소가 파괴되고 지성소 안으로 거룩하지 못한 것들이 들어간 게 아니고 반대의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온 땅이 다 지성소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거하지 않으시는 곳이 없고 어디에나 지금 여기에도 하나님이 다 거하시지 못할 곳이 없잖아요. 두 번째 잘못된 부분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거든요.
네.
하나님의 성전은 정용주가 성전이라는 얘기가 아니고 나와 김재연 목사님 이 둘 사이의 관계 가운데 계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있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너희 안에 있다고 했어. 너희 안에가 너와 너 사이에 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성전도 그런 개념으로 바울이 얘기했던 게 아닐까.
그러면 솔로몬의 성전이 지금은 뭐가 된 거냐면 사랑하는 성도들의 교제가 솔로몬의 성전이 된 겁니다. 그렇게 놓으면 교회에서 하고 있는 성전 건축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가 좀 세게 얘기해도 되나요? 사기입니다. 사기가 되는 거예요.
저는 완전히 동의하진 않습니다.
근데 성경에서도 보면 이렇게 건물을 지었을 때에 굉장한 부흥을 경험한 건 아니거든요. 솔로몬도 솔로몬 성전을 지었지만 성전과 동시에 이스라엘은 패망의 길로 걸어갔어요. 성경뿐만이 아니라 교회 건물을 지으면서도 종교가 쇠락의 길로 갔던 경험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왜 그렇게 될까요?
건축을 할 때 가장 시선을 모을 수가 있죠.
그렇죠. 이게 교회 안에서도 그 폐해가 그대로 흘러온 것 같아요. 목사님들의 부흥 전략, 교회 성장 전략을 건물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예. 다윗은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전쟁을 많이 했어요. 블레셋이건 모압이건 이런 나라들로부터 조공을 받으면서 나라를 부강시켰거든요. 그렇게 전쟁 경기로 끌어가던 다윗이 솔로몬 때 건축 경기로 확 바꿔버립니다. 문제는 거기까지는 참 잘했어요. 그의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또 건축으로 갈 수는 없거든요. 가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르호보암이 또 건축 경기로 밀어붙입니다. 그러다가 나라가 망하는 거죠. 교회를 멋지게 지으면 또 부흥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르호보암적 사고의 연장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교회가 건물이 없다 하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이 불편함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요?
모범을 보여준 교회들이 좀 있죠.
분당 우리 교회?
분당 우리 교회 같이.
예.
예. 그리고 또 지금은 아니지만 우리들 교회도 예전에 휘문고 강당을 빌려가지고 예배를
네. 근데 결국에는 거기는 또 건물을 지어서 갔죠.
결국은 졌네요.
네.
<laughs> 좋은 예는 아닌가?
<laughs> 지어서, 예.
<laughs>
그렇게 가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엄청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그 불편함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다 같이 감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그런 가치가 있을까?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신학은 교회에 모여서 뭘 하자는 게 아닙니다. 퍼져나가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 안에만 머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건물로 벽을 만들어 놓은 건물이 필요한 게 아니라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또 오늘 우리 안에서 교제가 이루어지는 부분들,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건물을 짓지 않는 대신에 우리 뭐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세워야죠.
만약에 건물부터 빌렸다면, 빌리거나 아니면 샀다면 그 월세 내느라고 아마
아마 허덕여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을 거예요. <laughs>
<laughs> 이 자리를 빌어서 좀 감사드리는 건 우리 수서교회 황명환 목사님, 우리 당회에게 너무 감사드려요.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쓸 수 있는 장소를 거의 무상으로 대여를 해주셔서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제 꿈을 꿀 수 있는 기반이 되어 주셨습니다. 저희는 그 재화들을 모아서 유튜브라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들에다가 투자하려고 해요. 지금도 한국에 멋지게 지어놓은 교회들, 결국 빚을 못 갚아서 이단에 넘어갔던 그 건물들, 그 돈만 아꼈어도 그 돈 가지고 어린 다음 세대들을 기르고 문화사역 해나가고 이웃들 사랑하고 했다면 한국교회 지금 판도가 많이 다르지 않을까요?
그리고 지금 다음 세대가 이렇게까지 무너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저희는 그래서 건물 없는 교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냥 사무실 정도 임대하겠지만 그 이상 뭐 부동산에다가 돈 쓰지 않으려고 해요. 이런 노력들 하나하나들이 이게 분명히 불편하고 우리에게 힘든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걸 잘 참고 견뎌서 만들어 나가는 교회, 여러분들이랑 같이 꿈꿔보고 싶습니다. 인사할까요? <laughs> 네, 안녕.
네. 안녕.